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Cafe입니다. 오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메리카노란 이탈리아에서 즐겨 마시는 에스프레소에 뜨거운 물을 희석하여 만든 음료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기 같이 해볼까요? 첫 번째, 커피 가루를 포터필터에 담고 leveling을 합니다. 두 번째, tamper로 tamping합니다. 세 번째, 그룹 헤드에 포터필터를 장착합니다. 네 번째, 컵에 얼음과 물을 담아줍니다. 다섯 번째, 컵과 에스프레소 잔을 세팅한 다음 추출 버튼을 누릅니다. 여섯 번째, 크레마가 형성된 아메리카노 완성입니다. 크레마의 색깔과 지속성은 에스프레소 품질 평가의 중요한 요소로 부드러운 촉감과 함께 커피의 온도와 향을 보존해줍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기 함께 해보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